안녕하세요, 헤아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저한테 궁금하다고 댓글을 남겨주진 않으셨지만 혹시 이런 게 여러분이 궁금하지 않으실까 해서 남겨보는 출산 후에 제 몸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지만 제 변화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변화라는 게 출산 후에 몸이 어떻게 돌아왔는가, 이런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요. 제가 3월 23일에 출산하고 지금 4월 15일? 이제 어른들이 그렇게 흔히 얘기하는 37일도 지났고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출산 후 제 몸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야기해보러 가보실까요? 먼저 출산 후에 몸무게 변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임신 전에 몸무게가 55kg였고요. 그 초기에 입덧 때문에 힘들어서 53kg까지 빠졌다가 이제 임신 최종 몸무게가 67kg이었습니다. 그리고 튼튼이를 낳고 조리원에 가서 몸무게를 재봤을 때 정말 정직하게 튼튼이 몸무게만큼만 빠졌더라고요. 튼튼이가 3.26kg로 태어났거든요. 3kg라고 쳤을 때 딱 64kg. 아주 정직한 몸뚱아리예요. 그리고 조리원에서 열흘 동안 마사지 열심히 받고 또 수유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리원에서 한 62kg 정도까지 빠졌고, 집에 와서 지금 마지막으로 재봤을 때 60kg까지 빠졌습니다. 특별히 한 거 없고 밥 그냥 삼시세끼 챙겨 먹고 유축하고 수유하고, 사실 제가 지금 직수를 안 하고 있어요. 이것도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볼 건데 유축을 해서 먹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지금 60kg까지 빠졌고, 이제 남들이 죽어도 안 빠진다는 그 마의 5kg가 남았네요. 근데 당장은 특별히 할 생각이 없고요. 조금 더 지나고 한 달, 두 달 정도 지나고 한 두세 달 지나고 <laughs> 운동을 할까 내가? 두 번째로 출산하고 배가 많이 들어갔는지 궁금하실 수 있겠는데, 제가 조리원 들어가서 샤워를 처음 하고 로션을 처음 발랐을 때의 그 느낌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아주 생생합니다. 그 촉감을. 말랑말랑도 아니고 굉장히 물컹물컹했어요. 바람 빠진 느낌? 처음에는 조금 속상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느낌이지? 정말 탄력이라고는 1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나의 배? <laughs> 근데 시간도 좀 지나고 마사지도 열심히 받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지금은 탄력이 좀 1 정도는 생긴 느낌? 어쨌든 근데 제가 원래도 그렇게 엄청난 몸매의 소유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100% 회복이 되진 않았어도 어느 정도는 이 정도면 많이 들어갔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배랑 세트로 가슴을 잠깐 말씀드리면 많이 커졌어요. 이제 수유를 하니까 많이 커졌는데 그래도 제 가슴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곧 제 배꼽과 하이파이브를 할 예정입니다. 그 정도로 많이 <laughs> 처졌다는 게 눈에 보이고 느껴지고, 그 가슴 밑부분이 이제 배랑 닿는 그 부분 있죠?
땀이 그렇게 차고 답답하더라고요. 이렇게 가슴이 저보다 더 크고 아니면 여름이고 이러면 와, 진짜 불편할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저는 요즘 엎드려 잘 수 있어서 그게 <laughs> 너무 좋아요. 세 번째로 임신 기간 동안 힘들었던 그 증상들 출산하고 나면 바로 없어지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결론은 네입니다. 없어져요. 정말 거짓말처럼 언제 그렇게 나를 힘들게 했냐라는 듯이 다 없어졌어요. 진짜. 제가 코피를 맨날 맨날 흘렸는데 아기를 낳고 난 그 순간부터 코피가 하나도 안 나고요. 역류성 식도염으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여기가 진짜 불타오르는 느낌, 진짜 막 따끔따끔하고 뜨겁고 막 그랬어요. 이러다 내 목구멍 터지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느껴질 정도였는데 없어졌어요. 거짓말처럼. 그리고 밥을 요만큼만 먹었는데도 소화가 안 되고 자꾸 막 부대끼고 그랬는데 없어졌어요. 잘 먹어요. 심지어 조리원에서는 밥 먹고 바로 자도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참 인체의 신비라는 게 <laughs> 그렇더라고요. 하여튼 결론적으로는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아, 이렇게 힘든 게 이게 진짜 출산하면 없어지나? 진짜 안 없어질 것 같은데 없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조금만 <laughs> 힘내세요. 다음으로 임신하고 구석구석 까매졌던 것들 돌아오는지 궁금하실 수 있을 텐데 마사지 해주시는 분이 말씀해주신 거에 의하면 돌아온다고 합니다. 물론 시간이 좀 걸리겠죠? 전 아직 까맣긴 한데 약간 조금씩 흐려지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근데 없어지긴 한데요. 근데 김이 올라온 건 안 없어진대요. <laughs> 저는 기미는 올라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배랑 겨드랑이가 꽤 거뭇거뭇해졌거든요. 어차피 눈에 보이는 부분이 아니라서 저는 크게 그런 건 없는데 돌아온다고 하니까 좀 시간을 두고 볼까 합니다. 지금은 아직은 없어지진 않았어요. 근데 없어지긴 한데요. 다음으로 아기 낳고 찢어진 회음부는 언제 아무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남들보다 회음부가 좀 많이 짧아서 많이 찢어졌어요. 직장까지 찢어지는 바람에 사도열상이었는데 저는 출산하고 2박 3일 병원에 있는 동안이 제일 힘들었고 사실 그 첫날이 제일 힘들어요. 첫날, 다음날 그 정도. 근데 진짜 신기하게 하루가 다르게 회복이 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가 느끼기에도 회복이 되게 빠르다라고 느꼈고 좌욕을 진짜 열심히 했어요. 조리원에 있을 때도 하루 3번씩 꼭 했고 저는 집에 와서도 병원에서만큼은 아니지만 집에서 할 수 있는 좌욕판을 사가지고 집에서도 그래도 좌욕을 좀 열심히 하고 또 이제 좀 미지근하고 따뜻한 물로 자주 닦아주라고 하셔가지고 자주 닦고 하여튼 의사 선생님 말을 열심히 들었어요. 그랬더니 많이 회복이 빨리 됐다고 저는 느껴졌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바닥에 오래 앉아있거나 하면 조금 따끔따끔한 느낌이 가끔 들기는 하는데 심하진 않아요. 그래서 아, 이게 회복이 생각보다 빨리 되는구나. 네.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출산 후에 내 몸의 변화, 내 몸이 얼만큼 돌아왔는지 이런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저도 몸이 100% 돌아온 건 아니고 100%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도 <laughs> 생각하지 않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약간 우울하기도 하지만 너무 그렇게 우울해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또 뭐 어때? 뭐 어때요? 그래도 참 신기한 게 아직은 아기를 보면 예쁘더라고요. <laughs> 힘들어. 힘들고 졸립고 가끔 짜증도 나고 아기를 보면 너무 예뻐요. 지금은 그래요. 앞으로 또 어떻게 말이 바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고 전 또 현실 육아의 현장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